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에서 아이를 돌보면서 일 년간 소정의 급여도 받고 미국의 문화도 익히고 미국 가정에서 생활할 수 있는 오페어라는 프로그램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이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아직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을 주관하는 인트락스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인트락스는 어학연수, 교환학생, 오페어 프로그램과 같은 다양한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인턴십으로 많이 유명하지요. 이러한 인터락스에 한국지사가 있습니다. 그 한국지사에서 직접 미국 본사와 소통을 하면서 참가하시고자 하는 분들에게 다양한 정보와 요구사항을 풀어드리게 되겠습니다. 오페어 프로그램이란 미국 국무성에서 문화교류 정책의 일환으로 시행된 프로그램입니다. 일 년간 미국에서 생활하는 것이죠. 다양한 경험, 그리고 아동보육 전문가로서 거듭날 수 있는 굉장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국무성이 정한 규정에 의해서 한 달에 약 백만 원의 급여를 받습니다. 급여를 받고 먹고 자고는 해결이 다 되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 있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유일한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죠. 미국 가정에서 현지인과 어울리며 어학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유일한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비자는 에프 원 비자가 아닌 제이 원 비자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페어 케어라고 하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전문적으로 관리, 운영하는 재단입니다. 국내에서 모든 서류 준비부터 출국 단계, 미국에서 생활하는 일 년의 기간까지 이 재단에서 신속하고 지속적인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사십 개국에서 연간 이천 명 이상의 오페어 참가자들이 안전하게 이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참가 자격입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아동 보육 경험이 백 시간 이상이 돼야 합니다. 유치원, 어린이집, 학원, 캠프, 주일교사, 과외, 베이비시터 모두 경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이는 미국의 입국일을 기준으로 했을 때 만으로 십팔 세에서 이십육 세 사이이고요. 운전면허증이 있으셔야 합니다. 이 종 보통 면허 이상의 운전면허증이 있어야 해요. 보통은 아, 이게 여학생만 참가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물론 여학생이 중심으로 참가를 합니다. 하지만 남학생도 가능합니다. 중급 이상의 영어 회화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확인하냐면요. 오페어케어 재단에서 사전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실력을 점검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이 개월 동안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해요. 중간에 예를 들어서 빠진다든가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못한다든가 기간을 못 채운다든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십이 개월을 모두 채우셔야 하겠습니다. 상기 다섯 가지가 기본적으로 미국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꼼꼼하게 지원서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본인이 이러한 보육 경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제대로 작성해야 되겠죠. 그리고 영어 실력도 좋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또는 잘 어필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호스트 가정이 있죠. 즉 미국 가정에서는 영어 이외에 만약에 우리 학생이 제이 외국어를 구사할 수 있어요. 아이한테 좋겠죠. 수영을 잘합니다. 예체능에 능합니다. 뭐 태권도를 한다라든가 또는 기타 등등 차별화될 수 있는 그러한 점이 있다고 하면 그것을 어필해야 되는 것이죠. 결국 그것이 호스트 가정에서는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여러분을 선택하겠죠. 왜냐하면 매칭하는 기간이 필요한데 그 매칭 시 호스트 가정에서 여러분들의 특성을 파악하고 맞는 사람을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더 차별화되는 그러한 특성이 있으면 좋다는 것이죠. 만약에 이 세 미만 아동보육 경험자가 있다고 하면 under two qualified au pair가 있죠. 상기 다섯 개의 오페어 자격 조건 이외에 두 살 미만의 아동을 돌본 경험이 있어요. 그런 경험을 증빙할 수 있는 오페어 지원자의 경우에는 호스트 패밀리, 즉 미국 가정과 인터뷰할 기회가 더욱더 많기 때문에 매칭도 좀 더 빨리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뉴질랜드의 한 학생이 적어놓은 testimonial이네요. 저는 항상 아이를 돌보는 것을 좋아했지만 제게 호스트 가정의 아이가 이토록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줄은 몰랐습니다. 라고 쭉 나와 있죠. 이런 것처럼 우리 학생들도, 한국의 학생들도 이러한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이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가해서 자격을 얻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자기소개서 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진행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한국 지사가 있다고 했죠. 한국 지사에서 전화 혹은 직접 만나서 상담을 해야 하고요. 사전 영어 인터뷰를 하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약관 작성 및 등록을 해야 하고요. 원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본사에 제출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제출된 서류에 의해서 본사에서 영어 인터뷰를 잡아줍니다. 영어 인터뷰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호스트 패밀리와 인터뷰를 합니다. 그 호스트 패밀리가 여러분들의 자기소개서 내용이라든가 원서 작성한 내용 등을 보겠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매칭이 된다. 여러분을 선택하는 겁니다. 같이 있고 싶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비자 수속 및 출국이 이루어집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에프원 학생 비자의 경우에는 비자 거절률이 좀 많지요. 하지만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선택된 분들은 비자 거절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이것이 또한 장점이 되겠죠. 미국 현지 오리엔테이션에 참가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호스트 가정에 도착해서 오페어 프로그램을 일 년간 시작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요. 좋은 지원서란 뭘까요? 여러분들이 오페어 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직접 만나서 설명을 드릴 것입니다. 여기에 정확하고 상세하게 최대한 자신의 보육 경험을 입력해야 합니다.
보육 경험이 많을수록, 시간이 많을수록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미국 호스트 패밀리는 가장 소중한 자녀의 돌보미를 맡기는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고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전문가다라는 인상을 주면 어떨까요? 매칭이 훨씬 쉬워진다는 것이죠. 오페어 룸에 기재하는 동영상, 사진, 호스트 편지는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하실 때 제출하는 이력서, 자기소개서와 유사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도 신경을 써서 준비하는 것이 좋고요. 본사에서 컨설팅을 충분히 해드리니까는요. 그거를 받으시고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원서를 작성할 때는 오페어 룸에 작성한다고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실제 참여를 결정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설명으로 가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미국에 여러분들이 갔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을 관리해 드릴까요? 체계적인 관리 시스템이 필요하겠죠. 바로 오페어 재단에서는 여러분들이 출국 이후에 미국 생활에 적응하고 생활 전반에 걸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배정 지역 내에 일 대일 관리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이 도표를 보시면 오페어 케어 본사가 있고요, Regional Manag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ea Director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보시는 것처럼 오페어 관리 시스템은 세 가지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죠. 오페어 케어 Headquarter, 그리고 Regional Manager, Area Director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에이디겠죠. 에이디는 호스트 패밀리 집에서 차로 약 한 시간 거리 이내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참가자가 미국에서 가장 먼저 도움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에이디는 아래와 같은 서비스 지원을 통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합니다. 가정에 도착을 하죠. 그럼 한 달 이내로 그 가정에 방문해서 여러분들이 초기에 적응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참가자가 배정된 지역 내에 다른 오페어 참가자들과 서로 연락을 주고받고 정보를 교환할 수 있게끔 도와드립니다. 참가자에게 필요한 지역의 학교 정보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말이라든가 그리고 오페어가 없는 그런 시간에는 어학연수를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가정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어느 요일 어느 기간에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참가자와 참가자의 호스트 가정과 긴밀하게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의사소통이 가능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아울러서 참가자의 여행, 서류 준비 등과 같은 기타 문의사항에 대해서도 답변을 해주시는 것이 바로 에이디의 역할입니다. 자, 그러면 왜 미국에서는 이러한 오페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호스트 가정이 참여를 하게 될까요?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잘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 자기 아이를 맡긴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불안하지 않겠습니까? 또한 미국 내에서도 베이비시터를 고용하는 것이 저렴합니다. 그런데 왜 오페어 참가자를 선호할까요? 주된 목적은 바로 문화 교류입니다.
오페어 참가자와 호스트 가정에 모두 속하겠죠. 미국 가정에서 한국인 학생의 오페어가 있다고 하면 무엇이 이루어질까요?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문화를 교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 공감력이 되겠죠. 즉, 오페어 참가자에게는 미국 문화와 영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호스트 가정은 어떨까요? 호스트 가정의 아이들에게는요. 바로 여러분들이 한국이라는 문화를 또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 아이도 어떤 시각이 될까요? 미국적인 시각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한국에 대한 이해도 가질 수가 있고요. 또 동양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문화교류라는 것이죠. 미국 내에서 베이비시터 구할 수 있다고 했죠. 하지만 오페어는 미국 국무성에서 인가한 재단에서 엄정한 절차에 의해서 선발된 사람만 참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약 이십오 년간 사십여 개국의 다양한 오페어들이 호스트 가정에 참가해서 좋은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뢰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루어진 프로그램, 이것이 바로 호스트 가정이 계속 참여하게 만드는 것이 되는 것이죠. 아울러서 오페어 참가자 입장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경험이 풍부한 호스트 가정과 재단이 함께 하기 때문에요. 안정적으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페어 참가자에 대한 호스트 가정 만족도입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국내에서 오페어를 준비할 때 기대했던 사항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좋은 매칭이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로써 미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호스트 가정에서 잘 도와주셨다고 구십오 퍼센트는 평가를 했습니다. 미 국무성 기준 주급 백구십오 점 칠오 달러를 받고 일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사 퍼센트의 참가자들은 호스트 가정의 재량으로 좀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호스트 가정에서 마음에 들면 더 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백 달러를 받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십삼 퍼센트는 호스트 가정이 오페어 케어의 재단의 규정과 규칙을 잘 준수하고 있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물론 구십오 퍼센트, 구십삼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에 못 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랬을 때에는 지역의 에이디로부터 도움을 받고 해결을 하시는 것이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본 이미지는 오페어 아카데미에 참가한 참가자들의 모습입니다. 바로 이런 분들도 미국에 참가해서 가정에 매칭이 되는 것이죠. 즉, 모든 오페어 참가자들은 미국 뉴저지에서 오리엔테이션을 받는다고 했죠. 그때 바로 이러한 친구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장소는 미국 뉴저지 쉐라톤 호텔입니다. 교육 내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굉장히 유익한 교육들이죠. 상담 신청 방법입니다. 이름에서부터 문의사항까지 내용들이 있죠. 여기에 내용을 기재하십시오. 기재해서 본문에 나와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제공되는 상담 신청서 링크 값이 있습니다. 그 링크 값을 클릭하셔서 직접 핸드폰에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신청 접수가 완료되고요. 연락을 드려서 이후 진행을 알려드립니다. 보시는 내용이 오페어에 참가한 참가국 현황입니다. 여러분도 이 안에 들어가기를 바라고요. 한국에서 오페어를 진행하는 인투락스는 한국뿐만 아니라 독일, 일본, 칠레, 프랑스, 캐나다, 싱가포르 등 다국적 지사를 운영하면서 재능 있는 오페어 참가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가하셔서 가정과 매칭도 되셨고요. 비자도 잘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가가 되었을 때의 혜택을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백구십오 점 칠오 달러의 주급, 최대 오백 달러의 교육비를 별도로 지원받죠. 국제선 왕복 항공권, 미국 현지의 국내선 항공권. 왕복 항공권은요, 일단 편도가 제공이 되고요. 돌아오실 때에는 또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가시는 날짜는 선정할 수는 없어요. 지정을 해드릴 것입니다. 그 이유는 미국의 호스트 가정과 매칭이 된다고 했었죠. 그 호스트 가정에서 오페어 프로그램이 필요한 날짜가 있을 겁니다. 그 일정에 맞추셔야 하기 때문에 언제 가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실 수가 없고요. 매칭이 되고 비자가 나오면 협의는 일부 가능할 수 있으나 호스트의 결정에 의해 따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스트 가정에서 예를 들어서 언제 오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했는데, 아, 그때는 제가 일이 있어서 못 가요 라고 하면 그 매칭은 깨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셨을 때에는 가능하다고 하면 호스트 가정의 요청에 의해서 그 기간에 맞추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이죠. 질병과 사고를 대비한 의료보험과 사고보험이 제공됩니다. 이 주간의 유급휴가와 프로그램이 종료된 후에 삼십 일간의 grace period 여행기간이 제공됩니다. 공인교육센터에서 어학연수 또는 최소 육 학점 이상의 학점 이수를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뉴저지에서 삼 박 사 일간의 오페어 오리엔테이션 필수 교육을 제공받습니다. 호스트 가정에서 개인 룸, 식사, 편의시설을 제공받습니다. 돈 들어갈 일 없죠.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종료한 후에는 참가 기간을 최대한 일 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오페어 진행 절차 및 필요 서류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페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상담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에 대한 숙지를 하셔야 되겠죠. 영어 인터뷰를 하셔야 합니다. 방문 또는 전화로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 자격이 되시는 분에 한해서 일 차 참가비를 내셔야 합니다. 이것은 한국 지사인 인투락스에서 업무를 대행해 드리기 때문에 비용을 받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참가 동의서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일 차 참가비는 오십오만 원이고요. 보시는 계좌로 입금을 하시는 겁니다. 원화로 입금을 하시면 되죠. 네 번째로 오페어 온라인 지원서인 오페어 룸에 본인의 다양한 컨텐츠를 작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시는데요. 오페어 케어 서류로서는 건강진단서, 의사서명과 날인이 필수입니다. 보육 추천서 두 장, 인성 추천서, 가족이나 친척이 작성할 수는 없습니다. 심층 면접 질문지, 이거는 별도로 드릴 것입니다. 별도 구비 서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권 사 번, 범죄 경력 회보서. 범죄 경력 회보서는 경찰서에 가시면 되고요. 거기서 요청하면 발급해 줍니다. 운전면허증 사 번, 비자용 증명사진 두 장, 고등학교 또는 대학교 졸업, 재학, 휴학증명서 중 태기를 하셔야 되는데 영문 증명서야 합니다. 지원서 수정 및 보완을 할 것이고요. 지원서를 제출합니다. 그러면 호스트 패밀리가 매칭이 되고 최종 입금, 이 차 입금을 하셔야 됩니다. 이 차 입금 금액은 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토탈 들어가는 비용은 백오십오만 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미국으로부터 디에스 이공일구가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출국 전 오리엔테이션을 하고요. 제이 원 문화교류 비자를 수속합니다. 이때 미국 대사관에서 비자 인터뷰를 합니다. 제이 원 비자의 특성은 거의 비자에서 탈락이 되지 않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탈락하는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율이 극히 적다. 이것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re-departure project를 작성하고요. 출국 및 오페어 프로그램 참여를 시작합니다. 미국에 가시면 바로 오페어 가정으로 가진 않는다고 했죠. 뉴저지에서 오리엔테이션을 삼 박 사 일간 한 후에 호스트 가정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보시는 화면은 오페어 필수 서류 체크리스트인데요. 쭉 보시면서 확인란에 체크를 하시면서 준비를 하신다고 하면 안전하게 준비가 될 수 있겠죠. 이렇듯 오페어 프로그램은 가장 안전하게 미국 문화를 체험하면서 어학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백오십오만 원의 참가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비용으로 오페어 프로그램에 매칭이 되어서 참가가 결정이 된다고 하면 왕복 항공권, 프로그램 진행비, 뉴저지에서 있는 오리엔테이션 교육비, 의료보험비, 오피스케어 재단으로부터의 스물네 시간 지원 서비스 등을 고려할 때 훨씬 절감되는 비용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미국에서는 유급 인턴십이 불가능합니다. 어학연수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오페어 프로그램에 참가하시는 분들은 주급을 받죠. 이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 미국에서 안전하게 미국인 현지 가정에서 깊이 있는 교류와 문화 공감을 할 수 있는 오페어 프로그램을 추천드립니다.